경주시가 주민들의 에너지 복지 실현을 위해 도시가스가 공급되지 않은 지역에 도시가스 보급 확대에 나섭니다. 경주시와 서라벌도시가스는 14일 시청 대외협력실에서 서악·광명 건천지역 도시가스 배관망 구축사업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도시가스 배관망 구축은 도시가스가 공급되지 않는 도시 외곽, 농어촌 마을 등을 대상으로 배관, 지역정압기 등을 설치하는 사업입니다. 이번 사업은 68억 3,600만 원을 투자해 서악 무열왕릉, 광명 고란마을, 건천 용명 대곡 등 4개 구간에서 추진됩니다. 사업 규모는 본관 및 공급관 21.3km 규모로 매설되며 총 514세대의 도시가스를 공급하게 됩니다. 업무 협약에 따라 시는 공사에 따른 각종 인허가를 지원하고 서라벌도시가스는 배관 시설비 40% 부담과 배관 시공 관리를 담당합니다. 단, 인입분담금과 주택 내관 공사비, 계량기 설치비는 해당 주민이 부담합니다. 경주시는 서라벌도시가스와 이달 주민설명회를 시작으로 설계, 공사 인허가를 조기에 완료하고 올 연말까지 공사를 완공할 예정입니다.